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동절기에 이 3.5g, 이 3.5g 전자찌, 예, 노지나 이제 하우스 노지 이제 똑같이 아주 예민하게 찌맞춤 하는, 예, 그 방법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원줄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원줄이 2호 줄입니다. 2호 줄. 예, 줄이 당겨져 가지고 찌가 올라왔는데, 예, 줄을 조금 여유 있게 해서 이렇게 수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줄이 이렇게 들어가면, 예, 이렇게 카본줄이기 때문에, 예, 찌가 카본 무게만큼 가라앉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수조에서 이렇게 막춤을 할 때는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지금 요거는 올림 내림 겸용으로 그렇게 찌맞춤이 되는 건데, 예, 지금 요 상태에서는 빠는 것도 아주 이렇게 아주 시원하게 쪽 빨립니다. 예, 시원하게 쪽 빨리고, 그리고 이제 올림은 조금 약간 들어 올라오는, 예, 그 상태의 찌맞춤입니다. 지금 요 채비를 이렇게 꺼내서 보면 지금 요 찌가 80짜리 지금 그 장찌라서 80짜리 그 찌가 장찌라서 지금 요렇게 제가 요 바늘을 요렇게 요 테이프를 요렇게 감아 가지고 요렇게 지금 수조에다가 담갔는데, 이제 요거를 지금 올림 내림 겸용에는 수조에서는 한 이만큼 빨간 거 한 절반 정도, 예, 빨간 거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찌맞춤이 됩니다. 예, 그러면 요거를 제가 요거를 제거를 테이프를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목줄이 위는 1호줄로 돼 있어 가지고, 예, 일단은 목줄을 목줄을 빼고 테이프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술채비, 예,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제가 촬영을 할 때, 올림 낚시 촬영을 할 때는 여기에 요 지금 감아져 있는 요 납, 예, 여기 납이 안 감아진 상태로 제가 촬영을 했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 그 수심이 거의 한 2m 50이 조금 넘으니까, 예, 원줄이 2m 50만큼, 예, 물속에 잠기잖아요. 예, 그 잠기는 만큼 그 찌가 부력이 그만큼 더 올라가야 됩니다. 예, 원줄이 잠기면 찌가 부력이 올라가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 찌만 이렇게 빼가지고 보면은 3.5g 같은 경우에는 그 찌다리 여기 보면 상자 하나, 하자 하나, 예, 이렇게 상자 하나, 하자 하나, 이렇게 두 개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두 개만 들어가 있는 상태가, 예, 찌맞춤입니다. 예, 간단하죠. 이렇게 상자 하나, 하자 하나, 이렇게 두 개만 들어가 있는 상태가 찌맞춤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 요 편납은 제가 그 빠는 거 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편납을 살짝 감았는데, 예, 이 편납을 제가 풀러 가지고 편납이 어느 정도 감겼는지, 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내가 붙여놨지만 이거 너무, 너무 잘 붙여놨다. 얼마나 잘 붙었으면 풀르는 곳이 보이지가 않네. 벌어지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이야, 편납을 너무 잘 붙여놨, 됐다, 벌어졌다. 자, 이렇게 그 편납을 살짝 이렇게 감았는데, 자, 편납을 이렇게 감지 않은 상태, 예, 이렇게 편납 홀더 맛집 채비 2에 들어가는 그 편납 홀더, 예, 16mm면서 그 무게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무게를 제가 일반 편납 홀더의 무게의 절반으로 줄여놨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가볍습니다. 예, 그러니까 플라스틱 편납 홀더보다 살짝 무거운 정도? 예, 상당히 그 무게를 제가 많이 줄여놨습니다. 여기 그 원줄에 사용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목줄링, 예, 그리고 이렇게 바늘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찌만 이렇게 꼽으면, 이렇게 찌만 꼽으면 올림 낚시, 예, 이렇게 찌만 꼽으면 올림 낚시입니다. 예, 그래서 그 수심 잡을 때는 한 5목 정도 이렇게 나오면, 예, 그 다음에 찌를 좀 내려 가지고 이렇게 그 한 목이나 두 목 정도 이렇게 물 밖에 내놓고, 그러면 찌가 아주 이렇게 쫙 올라옵니다. 이렇게 환상적으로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물속에서는 그러면 그 모양이 어떤 모양으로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 자, 물속에서는 이렇게 목줄이 한 3cm에서 4cm 정도가 이렇게 바닥에 슬럼프가 집니다. 이렇게 3cm에서 4cm. 그러면 이제 찌가 이렇게 물에 그 입수될 때 이렇게 그 모습을 보면, 예, 4목 정도에서 그 4목이나 한 3목 반 정도에서 한번 울컥하고 찌가 천천히 이렇게 가라앉습니다. 천천히 가라앉아서 이렇게 한 목 정도 이렇게 물 밖에 남습니다. 예, 그러니까 2단 입수가 일어나는데 한번 3목이나 4목 정도에서 한번 울컥하고 천천히 이렇게 가라앉아서 두 목 정도, 두 목이나 두 목 반 정도가 이렇게 가라앉습니다. 예, 떡밥을 조금 더 크게 달면 세 목이 가라앉겠지요. 떡밥 크게 따라서. 예, 이제 보통 우리가 다는 정도의 그 떡밥을 달면 보통 두 목 정도의 슬럼프, 예, 바닥에 슬럼프가 집니다. 그래서 2단 입수, 그 2단 입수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물속에서는, 예, 이렇게 그 사선이 이렇게 살짝 생기면서 이렇게 가라앉아도 괜찮고요. 약간의 사선이 생기면서 가라앉아도 괜찮고, 그리고 사선이 없이 바로 이렇게 바늘이 어차피 이쪽에 이렇게 떡밥이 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3cm에서 5cm 정도는 바닥에 슬럼프가 진다. 예, 2단 입수 그렇게 그 2단 입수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찌가 올라올 때는 까부는 거 없이 아주 얌전하게 찌가 올라옵니다. 얌전하게. 예. 그리고 이제 그 찌 올림을 보고 싶을 때는 글루텐을 사용을 하든 무슨 떡밥을 사용을 하든 쫀득쫀득하게 달아줘야 됩니다. 말랑말랑하면서 쫀득쫀득하게, 예, 말랑말랑하면서 쫀득쫀득하게 그렇게 달아주시면 찌 올림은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 예, 이렇게 2단 입수가 되면서 이렇게 그 올라올 때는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 그러면 물 속에 있는 붕어는 이렇게 목줄이 이렇게 그 슬럼프가 져 있기 때문에 어때요? 이렇게 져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바늘을 들면 바닥에 있는 바늘을 이렇게 입질을 해서 이렇게 바늘을 들면, 자, 요거는 사각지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예, 사각지대가 없이 바늘을 그 붕어가 이렇게 입질을 해서 드는 순간, 예, 그때부터 찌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바늘을 이렇게 바닥에 있는 바늘을 붕어가 이렇게 흡입을 하면서 이렇게 바닥에서 탁 떨어질 때, 그때 깜빡하면서 쭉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바늘을 들고 올라가는 만큼 찌가 올라갑니다. 예, 그게 이렇게 이물감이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입질 형태가 빨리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물감이 있기 때문에 찌가 빨리 올라갔다 빨리 뱉는데, 예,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쭉 이렇게 아주 표현이 이쁘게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간단하게 이제 보조 설명을 제가 간단한 것 좀 드려볼 텐데, 자, 이 많은 분들이 이 목줄이 긴 게 좋냐 짧은 게 좋냐 그런 걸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지금 요 목줄을 바늘에서부터 요 목줄 링까지 10cm를 사용을 합니다. 10cm. 예. 그러니까 이제 요 전체 길이는 12cm 정도 되는데, 요 목줄 링에서 바늘까지는 10cm. 예, 요 정도로 길이를 사용을 하는데, 자, 우리가 찌 맞춤에서 이제 목줄을 어떻게 응용을 하는, 저는 5cm를 슬럼프를 주기 위해서 10cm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요걸 만약에 목줄이 20cm다. 예, 그러면 이제 그 바닥에 닿는 면을 5cm만 슬럼프를 지게끔 2단 입수를 시키려면, 예, 찌 맞춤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예, 아주 정밀 맞춤이 까다롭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3.5g하고 5g 찌는, 예, 발사찌입니다. 발사찌. 예, 왜 발사찌로 만들었냐면은 부력이 좋아서 찌는 아주 이쁘게 올라오면서, 예, 나노 재질의 그 소재보다가 찌가 까불지 않고, 나노 소재는 상당히 까불어요. 근데 이 발사찌나 오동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그 찌를 만들어 놓으면 찌가 까불질 않습니다. 그리고 바늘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만드는 과정에서 조금 더 이렇게 그 단가를 주더라도 발사나 오동이나, 예, 이렇게 그 저부력찌 같은 경우는 오동나무, 그리고 고부력찌 같은 경우에는 이제 3g 이상들은 이제 발사찌를 사용을 하는데, 찌 올림이 까불지가 않고 아주 이쁘게 정상적으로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발사찌를 사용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가장 기본적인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목줄이 만약에 5cm로 짧다. 이렇게 5cm로 목줄이 짧다. 예. 그러면 찌 입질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예. 아무리 발사 소재의 찌라고 해도 목줄이 5cm 밖에 안 되고 짧으면, 예, 찌가, 예, 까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목줄 길이가 짧을수록 찌는 까분다. 예. 그러면 자, 까부는 이제 찌가 까분다. 그걸 이제 이 물속에서 표현이 어떻게 되느냐? 예. 뿅뿅. 예, 이렇게 까불어요. 뿅뿅. 예. 뿅뿅. 이제 요런 입질을 아마 우리 그 낚시하시는 분들 낚시터에서 낚시하시면서 본인이 사용을 하고 있는 채비도 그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많겠지만, 주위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까부는 낚시를 하는 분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예민한 채비를 맞춰도 이제 이 소재가 뭐냐, 그리고 목줄 길이는 왜 목줄 길이가 적당해야 되냐면, 목줄 길이가 짧으면 찌가 까불고 예. 그리고 또 빠는 것도 잘 빨아요. 목줄 길이가 짧은 만큼 쪽 빨았다 쪽 올렸다 쪽 빨았다 쪽 올렸다 이런 현상들이 잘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짧은 목줄은, 예, 장어 잡을 때나 이럴 때나 사용을 하는 거고, 붕어 잡을 때는 맞지가 않다. 예. 이쁜 찌 올림이나 시원하게 쫙 빨리는 걸 보려면 기본 목줄 10cm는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이제 목줄이 20cm, 30cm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하루에 그래도 입질을 한 10번 정도는 받아요. 만약 목줄 길이가 바닥에 20cm가 슬럼프가 이렇게 깔려 있다. 20cm가 이렇게 슬럼프 깔려 있다. 그러면 어때요? 예. 입질이 오긴 옵니다. 입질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입질이 오기는 오는데 마리수가 너무 적게 잡히다 보니까 심심해. 낚시하는데 너무 따분해. 예, 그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목줄 길이가 10cm 정도는 입질도 빨리빨리 받을 수 있고 손맛도 보고 찌도 이쁘게 올라오기 때문에 재미도 있고, 예, 그렇게 해서 삼박자가 맞춰지는 겁니다. 예. 자, 오늘은 이렇게 3.5g LED 전자찌 6점 등에 관한 찌 맞춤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요건 요술채비 찌 맞춤입니다. 이제 겨울에 마리수가 좀 떨어질 때는 밑에다가 아까 여기 이렇게 납을 조금 감아줍니다. 지금 요게 2mm에 1cm 정도의 납을 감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빠는 것도 쭉 빨고 올리는 것도 쭉 올라오고 이런 현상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제 올림만 전용으로 한다 그러면 아예 납을 감지 말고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 수심만 잘 찍어 주시면, 예, 아주 환상적인 찌올림과 마리수 손맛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올겨울에도 하우스, 예, 재미난 낚시와 진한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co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